교회 생활을 하다가 보면 교회 안에도 참 회의가 많습니다. 오늘 또 이제 원래 각 기관별로 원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회의가 있죠. 장로님들과 목사님이 하고 있는 당회, 또 직분자들이 전부 모이는 제직회, 또 세례교인들이 전체가 모여서 회의하는 공동의회라고 하기도 하고 공동총회라고 하기도 하고, 당회, 제직회, 공동총회, 또 각 기관 원례회, 특별한 직분을 받아 있는 권사회, 안수집사회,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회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의 하는 회의는 여러 가지 이제 토론 절차를 거치지만 대부분 만장일치하는 것이 보기도 좋고 기쁘고 감사한 겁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회의에는 뭐 국회 같은 경우에도 반대표 몇 표 뭐 어떻고 이렇게 하는데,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대부분 보면 관례상 만장일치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 예루살렘 총회가 처음으로 하고 있는 예루살렘 총회에서 만장일치로 결의한 사항들을 다루고 있는 본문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오늘 25절 26절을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만장일치로 결정했다. 그리고 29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총회 첫 성경에 기록된 이 총회에서는 무언 결정을 했느냐 하면요, 세 가지 결의를 했어요. 이것을 최소 금기 사항이라. 그렇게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 정도는 지켜야 된다 하는 최소의 금기 사항이에요. 그리고 이 정도는 지키는 것이 아름다운 신앙을 유지하고 하는 것에 좋은 것이라는 금기사항인데, 첫째는 우상 제물을 피해라.
우상 섬기는 거하고 너희가 우상 제물을 피해라. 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피해라. 우상 섬기는 것과 우상 제물을 피해라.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외에 이제 초대교회는 신전의식 속에 살은 사람들이 많다가 보니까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음식을 바쳤다가 그 음식을 시장에 내어다가 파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위기에 처해 있어서 이거를 이제 정리해 가지고 초대교회는 이 말씀을 하게 된 겁니다. 우상의 제물을 좀 피하는 것이 좋겠다. 이 우상 제물에 대해서 성경은 고린도전서 8장 10절에서 13절 우상 제물을 멀리해라. 본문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열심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자기에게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나의 형제에게 그 역한 영상을 위하여 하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자, 여기서 오늘 우리가 뭔가를 잘못하면 꼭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좀 조심해서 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않아야 되겠고 우상 섬기는 것을 조심하는 것이 성경적 말씀입니다. 두 번째, 피와 목매어 죽인 것을 잔인하게 하는 것들은 금지하는 것이 신앙의 덕을 세우는데 좋은 것 같다. 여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몽골이나 여러분 저 아랍에는 짐승 양을 잡을 때 굉장히 정성을 들입니다. 쓸데없이 죽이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제 그걸 할 때는 양을 데리고 와서 가장 편안하게 고통이 적게 짧은 순간에 이 양을 죽여서 이 양이 모든 사람에게 음식으로 바쳐지는 것, 이거를 아주 귀한 것으로 생각하고 양 잡는 의식을 합니다. 물론 의식 자체는 문제가 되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 양들을 잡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보면은 너무 세상이 오염되고 하니까 이제 이 바이러스 같은 게 퍼져서 조류독감, 닭, 오리 폐사하고 구제역, 소, 돼지 같은 거 그냥 다 해서 끌어묻고 뭐 이렇게 하는 일들 많이 해요. 이제 이런 시대가, 오염된 시대가 더욱 가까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잔인하게 피채 먹는다든가 짐승을 잡아서 우리가 그걸 식량으로 하되 잔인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최소한 지켜야 될 도리와 최소한의 적어도 이 정도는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긴다든가 우상 제물을, 우상에 바쳐진 음식 제물을 사고 팔아서 음식 먹는 것은 금하는 것이 덕이 될 것 같다. 잔인하게 짐승을 피채로, 또 목을 메어서 죽여서 잔인하게 하는 이런 것들은 좀 금하는 것이 좋겠다. 이것 때문에 구원을 받고 안 받고는 아니고 이것을 좀 하는 것이 예루살렘 총회에서 전체가 이렇게 하는 게 참 좋겠다 하는 의논을 결정을 만장일치로 하게 돼요. 지난번에 의성에 있는 어느 지역에 집회를 하러 갔는데 그렇더라고요. 한참 이제 조류독감 뭐 이게 유행했을 때에서 그 닭 오리를 전부 아마 엄청난 걸 땅을 파서 생걸 그냥 묻어버렸던 것 같아요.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너무 그 사람이 참 마음 아파하니까 보상 받았잖아 이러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분 하는 얘기가 내 마음을 몰라. 내가 그렇게 정성 들어 키웠던 거 그거 다 묻으니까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몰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닭, 오리, 조류도 그런데 멀쩡하게 키우던 소, 돼지 구제역 걸려가지고 땅 파놓고 좀 수십 마리, 심지어는 수백 마리 그냥 땅에 묻어야 될 때는 그게 보통 심정이 아니에요. 돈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키운 사람의 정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피채 또는 목매어 죽인 것, 잔인한 것은 조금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삼가하는 것이 좋겠다. 두 번째 결정을 했어요.
제 경우는 사실 전 오리를 잘 안 먹습니다. 아니, 먹으려 하면 자꾸 딴 생각이 나서 좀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오리집 하시는 분 있으면 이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해가 없으시기 위해서. 저는 처음에는 오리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고요. 근데 군대를 갔는데 운동을 했기 때문에 선수단에 있었는데 군대에서는 영양 보충을 해줄 게 없으니까 영농장도 뭐 큰 게 아니에요. 우리 여기 지금 교회 한 본당 절반밖에 안 돼요. 영농장에 오리를 키우는 영농장입니다. 풀어놓고 오리를 거의 이제 키우는 영농장인데, 영농장에 가가지고 자기가 먹을 오리를 자기가 잡아가지고 식당에 가져가면 취사반에서 그걸 이제 뜨거운 물에 집어넣어 껍질 벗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리를 해주는 거예요. 단백질이 부족하고 하니까 운동하고 막 하니까 이제 이 체력 보강을 위해서 오리를 하는데, 처음에는 먹겠다는 심정으로 오리를 잡는데 여러분 생오리가 잘 잡힐까요? 오리도 안 죽으려고 최대한 도망가는데, 여러분 영농장에 내가 그 오리 하나 잡으려면 오리가 팍팍 하면 오리똥을 다 뒤집어 쓰고 온갖 것 해가지고 그 잡았다 잡았다 튀김, 죽, 찜 먹고 또 하고 또 하고, 어떨 때는 완전히 다 잡았는 생각하는데 오리가 팍팍 하면 튀면은 오리똥을 다 뒤집어 쓰는 겁니다. 이걸 계속 하고다 보니까 한 6개월 하고 나니까요, 오리만 보면 영농장의 오리똥 냄새가 꽉, 이 아마 생각을 바꿔야 했는데 그게 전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를 하고 난 뒤에는 오리만 보면 영농장 생각이 확 돌아오면서 막 그 오리 그 튀던 그 생각을 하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 오리집 하시는 분 절대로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오리집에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면 할 수 없이 김치찌개, 된장찌개, 어떨 때는 조금 고급화되면 칼치조림 뭐 이런 걸 먹게 돼서. 근데 음식이라는 것이 그렇지만 이 잔인하게 피채 목매어 죽인 것은 좀 피하는 것이 좋겠다. 이게 두 번째 결의사항이었어요. 세 번째가 음행을 멀리해라. 음란한 행동은 피하고 멀리해라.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2절에서 5절.
다 찾았으면 아멘. 같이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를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또 음행에 대해서 중요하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24절부터 27절 다 찾았으면 아멘. 같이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엄욕이 뿌릴 듯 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세 번째 음행에 대해서는 될 수 있으면 음란한 자리나 음란한 분위기 음행을 하는 것은 피해라. 도망가라는 거예요. 요셉이 보디발 집에서 도망간 것처럼 절대로 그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아멘. 유혹이 따라오고 할 때는 음행을 첫째로 무조건 멀리해라. 피해라. 이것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정확한 지금 초대교회에서 결정한 사항의 세 가지가, 첫째는 우상 숭배하고 우상 제물 먹는 건 피해라. 또 너무 잔인하게 피채, 그리고 목을 메어서 죽이는 이런 것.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그건 큰일 날 일이고 될 수도 없고 살인하지 말라 했으니까. 그러나 짐승일지라도 그렇게는 다루지 마라. 세 번째는 내가 세상 살면서 이 세상이 하도 음란하고 음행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상적인 부부로서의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삶을 살되 영리로, 순리를 영리로 바꾸어 서지 말며 음욕이 불일 듯 일어나지 않도록 너희가 조심해서 너희가 이 땅의 삶을 음행하는 자리에 오거든 멀리하고 피해라. 이것이 만장일치로 오늘 초대교회에 나타난 오늘 결의사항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이 맞으면 아멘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만장일치했다. 만장일치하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월례를 하든 기관회의를 하든 무슨 회의를 하든 만장일치가 좋습니다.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만장일치는 화합과 단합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축복만이 이 만장일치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만장일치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하는 동안은 다툼 없이 만장일치하기를 원합니다. 만장일치로 가결됐다. 얼마나 중요해요. 초대교회 이 세 가지는 적어도 우리가 지켜야 될 가장 작은 덕목이다. 만장일치로 가결하기로 했다. 여기서 오늘 만장일치한다. 여기 만장일치를 하려면 만장일치는 화합과 단합의 상징이고 만장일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하고 만장일치는 복음 전파의 생명력 그 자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작은 일이든 뭐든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 하는 모든 일들에 만장일치 가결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만장일치를 하려면요, 신뢰가 그 바탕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신뢰가 근본적으로 신뢰를 해야 이 만장일치가 가능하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우리가 아는 대로 특별한 교육을 합니다. 우리처럼 주입식 교육이 아닙니다. 막 서로 토론합니다. 공부도, 학교 공부도 토론이고 하루 종일 토론입니다. 토론을 통해서 깨닫고 그걸 통해서 알았던 것이 깨달아져가 확신해서 실천할 때 그것이 산 지식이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은 대부분 암기식, 동양 교육은 암기식이 많습니다. 우리가 암기 열심히 잘한다 하지만 구구단 우리 외우지만 여러분 인도 같은 데는 20진법 막 외운다. 도저히 우리 따라갈 수 없다. 근데 외우는 것보다 이들이 토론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만장일치는 언제나 신뢰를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만장일치가 불가능합니다. 유대인들은 우리가 탈무드 같은 데 보면은 아이들에게도 고기를 잡아주면, 물고기를 잡아주면 하루 이틀 사는 것은 가능하지만 물고기를 잡아주지 않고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물고기를 어떻게 잡느냐 하는 방법을 가르치면 이 아이가 평생 동안 산다는 거예요. 유대 탈무드의 이런 이야기와 또 실제의 역사에 있었던 위대한 과학자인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는요, 4살 때까지 말을 못했다 그래요. 4살 때까지 아이가, 남자애가 보통 우리 늦는 경우 여자아이들보다 남자애가 늦거든요. 4살 때까지 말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주변의 친척들이 전부 다 얘 이거 저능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왜? 이 아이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신뢰를 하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 어머니의 의지는 이 아이를 신뢰와 사랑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학교를 보냈는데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우리로 이야기하면 가정통신부를 보냈는데 이렇게 써왔다는 거예요. 이 아이에게는 어떤 지적 열매도 기대할 수 없고 도리어 아이들한테 방해가 되는 학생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어린 시절은 아주 이 개발이 덜 된 저능한 줄 알았는데 어머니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아인슈타인에게 책을 읽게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스피노자, 뉴턴, 데카르트, 유클리드 이런 책들을 읽게 함으로 드디어 때가 되면 아인슈타인의 머리가 일반 사람하고 구조가 다른 세계적인 천재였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의 유명한 상대성 이론을 발견하고 인류 역사의 획을 긋는 가장 두뇌가 탁월하다는 것을 나중에 발견합니다. 만일에 이걸 어머니가 신뢰를 잃고 책도 안 읽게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면 이거는 저능아 취급을 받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을 지켜볼 때, 어떤 가게를 할 때 만장일치한다는 것은 신뢰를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만장일치는 성령의 역사고 생명력 그 자체입니다. 초대교회가 만장일치로 하기로 가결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 신뢰를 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시간과 물질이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시간도 우리에게는 하루 24시간이 주어지고, 물질도 우리가 가진 거 기본적인 거 외에는 많이 가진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가 가진 시간과 물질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시간과 물질을 아무 쓸모없는 데 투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시간 다 허비버려. 너무 아까운 시간, 너무 아까운 물질을 엉뚱한 데 다 필요 없는 데 다 소진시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마나한 일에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질 일, 가장 보람 있는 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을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만장일치했던 이것을 가지고 세계의 복음화에 큰 획을 긋는 사도행전의 새로운 변화와 역사의 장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큰 변화와 축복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가정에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예전에 전통사회는 아버지가 아들, 맏아들에게 그리고 아들, 딸 모두에게 부모의 이야기가 명령으로 전달됐습니다. 우린 또 그렇게 훈련됐고 그렇게 자랐습니다. 남자들과 오늘 이 시대에 사는 남자들 대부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역할을 잘 못합니다. 오늘 세대가 달라졌는데도 자꾸 명령합니다. 조심해, 하지마. 우리 모든 이야기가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성경적인 방법은 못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대로 여러분 가족도 가족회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훈련이 안 되면 아주 어색합니다. 우리 집에는 딴 건 못해도 가끔 어떨 때는 가족회의를 엽니다. 가족회의 해봤자 4명밖에 안 되니까. 가족회의를 열면 제가 목사지만 가족회의에는 제가 족장이에요. 우리 집사람이 족장님 의견을 말씀해 보세요. 우리 집사람은 족장 부인이지.
이 네 명의 이제 의견을 이야기합니다. 딸 의견, 아들 의견, 우리 집 사람 내 의견. 만장일치가 되면 뭐 가족회의 하니까 가하면 예하시오 뭐 그런 건 안 하지만 대부분 의견을 조율해서 좋다, 그래, 이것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는 겁니다. 놀라워요. 이걸 배웠어요. 어디 가가지고 미국 집회하러 갔다가 하고 있는 모습들을 배웠어요. 아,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세상은 평생 배워야 한다더니 아, 그렇구나. 제가 해외 집회를 갈 때는 꼭 그전에는, 요즘은 이제 그래 안 해도 다 아니까 좀 불러 모음. 자, 아빠는 이제 비행기를 타고 며칠 날 집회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어떻게 될지 내일은 아무도 모른다. 내가 없는 유사시에는 너는 이 가족을 어떻게 하고 너는 어떻게 하고 우리 회의한 회의 해가지고 우리 총 지금 현재 있는 것은 얼마고 뭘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회의를 해요. 그 놀라우니까 회의를 함으로 책임감을 느낍니다. 요즘에는요 그런 거 어떻게 되고 설명 안 해도 미리 설명하려면 다 알아 다 알아 이래 돼요. 근데 가족이라는 것이 명령단체가 아니고 아이들하고도 공유하는 겁니다. 삶을. 아멘이죠? 그러면 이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만장일치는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고 화합과 단합하는 생명력의 복음이 증거되는데 이 만장일치니까 초대교회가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이 만장일치하겠어요? 만장일치로 우상 섬기는 것과 제물은 멀리한다. 잔인하게 피채, 잔인하게 죽이는 것은 이것은 멀리한다. 예수 믿는 사람이 최소한 이건 멀리한다. 음란한 행동하는 음행은 멀리하는 것이 좋을 듯하다. 만장일치로 박수치며 받아들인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만장일치하는 가정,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애화집에 부침개라는 애화를 보니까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아마 할아버지 할머니가 세상 살면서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너무 괴롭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드디어 할아버지가 죽을 병이 들어서 병원에 이제 갖다 두셨는데 회생할 가망이 없어 할머니에게 데려가시라고. 그래서 할머니가 그 자기 남편을 이제 할아버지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이제 오늘 내일 임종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부침개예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요즘은 뭐 장례 지내면 전부 장례식장 병원에 가지만 예전에는 집에서 했으니까 이제 할아버지 돌아가실 줄 알고 부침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실 임종 직전에 할아버지는 부침개가 너무너무 냄새가 좋으니까 할머니한테, 여보, 나 죽기 전에 부침개 한번 먹게 해줘. 할머니 대답이 걸작이에요. 그거 장례식에 설 거니까 안 돼. 신뢰를 입어 이러면 죽을 때도 부침개 못 먹고 죽는구나. 아하, 이거 조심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오늘 만장일치 하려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잃으면 안 돼요. 신뢰를 잃으면 안 돼요. 오늘 초대교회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도 교회도 생명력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기를 주 예수 이름.